15장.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아브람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아브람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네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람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3년 된 암소와 3년 된 암염소와 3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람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람이 쫓았더라. 해질 때에 아브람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더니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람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곧 겐 족속과 그니스 족속과 갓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르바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니라 하셨더라.
16장. 아브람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람의 아내 사래가 그 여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람에게 처부를 준 때는 아브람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10년 후였더라. 아브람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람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 중에 들나귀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양에서 살리라 하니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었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하갈이 아브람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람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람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람이 86세였더라.
17장. 아브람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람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하나님께 아뢰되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아니라 네 아내 사라가 네게 아들을 낳으리니 너는 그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내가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이스마엘에 대하여는 내가 네 말을 들었나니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매우 크게 생육하고 번성하게 할지라. 그가 12두령을 낳으리니 내가 그를 큰 나라가 되게 하려니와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사라가 네게 낳을 이삭과 세우리라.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그를 떠나 올라가셨더라. 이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이날에 그 아들 이스마엘과 집에서 태어난 모든 자와 돈으로 산 모든 자 곧 아브라함의 집 사람 중 모든 남자를 데려다가 그 포피를 베었으니 아브라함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99세였고 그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의 포피를 벤 때는 13세였더라. 그날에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스마엘이 할례를 받았고 그 집의 모든 남자 곧 집에서 태어난 자와 돈으로 이방 사람에게서 사온 자가 다 그와 함께 할례를 받았더라.
오늘 통독한 본문은 창세기 15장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오늘 읽었던 세 개의 장을 간단하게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15장에서는 하나님이 아브람과 언약을 맺으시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16장에서는 이스마엘이 태어나는 이야기가 나오죠. 그리고 17장에서는 언약의 표징으로 하나님께서 할례를 아브라함에게 명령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의 큰 구조적인 틀에서 볼 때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 중 후손에 대한 약속을 기다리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모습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반응하시고 어떻게 함께 하시는지를 보여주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는 약속을 12장에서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어제 살펴본 본문에서 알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경험하죠. 하지만 15장의 시작을 살펴보면 정작 아브람에게는 아직 자식이 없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브람은 하나님께 조금은 실망한 어투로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나는 자식이 없으니 내 상속자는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 될 것입니다. 라고 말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네 몸에서 아들이 날 것이고 그가 상속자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아브라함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 하늘의 무수한 별을 보여주시면서 이 별들처럼 네 자손이 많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놀랍게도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아브라함의 의로움으로 받아주시죠. 그러자 아브라함은 이제 땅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이죠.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번에는 언약식을 준비하라고 하십니다.
오늘날 우리는 조금 이해하기가 난해하지만 15장 후반부에서 볼 수 있는 모습은 고대 근동에서 언약을 맺는 아주 전형적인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언약식을 통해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오늘날로 치면 일종의 계약서, 서명된 계약서를 주셨던 것이죠. 그리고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경험할 미래의 일들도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왜 아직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을 소유하지 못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죠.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있었던 아모리 족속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의 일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가시지만 마치 독재자처럼 이루어 가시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결코 자신의 거룩하신 성품에 반해서 이루어 가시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그렇기에 아브라함은 그리고 그의 자손들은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의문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다독이십니다. 언약을 맺어주시고 미래의 일을 알려주시죠. 그런데 16장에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연약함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듣고 사래의 종이었던 하갈과 동침하여 아들을 낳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아들의 이름이 우리가 잘 아는 이스마엘이죠. 그런데 이 일은 아브라함의 가정에 분란을 일으킵니다. 자신이 임신한 것을 알았던 하갈이 임신하지 못하는 그의 여주인 사래를 멸시했기 때문입니다. 이 일로 아브라함과 사래는 다툼이 있게 되었고 결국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여 하갈이 광야로 도망치게 되죠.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했던 아브라함의 모습 때문에 가정에 분란이 생기고 임신한 연약한 여인이 죽음의 광야로 내몰리게 된 상황이 발생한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은 이러한 아브라함의 모습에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아브라함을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쫓겨났던 하갈을 찾아오셔서 다독이시고 다시 아브라함에게로 돌아가게 하시죠. 그리고 아브라함의 불신앙으로 낳았던 이스마엘도 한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라는 약속을 오히려 덧붙여 주십니다. 이 일은 아브라함이 86세에 있었던 일입니다. 아브라함이 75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길을 떠났으니 10년이 조금 더 지났던 시간이죠. 그리고 13년이라는 시간이 더 흐른 후에 아브라함이 99세 때의 이야기가 17장의 내용입니다.
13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후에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다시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사래의 이름을 사라로 바꾸시죠. 이름을 통해 열국의 아버지라는 정체성을 아브라함에게 주시고 그에 걸맞는 왕후라는 정체성을 사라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집에 있는 모든 남자들에게 할례를 행하라고 하십니다. 이름뿐만 아니라 아브라함 가정 전체의 정체성을 할례를 통해 다른 민족들, 다른 나라들과 구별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내년에 아브라함이 100세가 되는 해에 사라를 통해 아들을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시죠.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약속에 이제는 인생을 포기한 것과 같은 말로 대답을 합니다. 이렇게 대답하죠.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사라의 모습도 아브라함의 모습과 비슷합니다. 이제 아브라함이 100세가 되는데 어떻게 아들을 낳겠느냐라고 하면서 헛웃음을 짓죠. 하지만 하나님은 이러한 아브라함과 사라의 반응에 오히려 그들에게 진짜 웃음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내년에 아들이 태어났는데 그 아들의 이름을 이삭, 다시 말해 웃음이라고 지으라고 하시기 때문입니다. 기다림에 지치고 실제적인 육신의 연약함으로 이제는 포기한 인생과 같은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삭이라는 아들을 주심으로 웃음을 짓게 하시겠다라는 말씀이죠. 다시금 하나님을 향한 소망과 기대로 그들의 인생을 채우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통독한 본문은 이렇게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아브라함의 모습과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지만 그 걸음은 온전하지가 못합니다. 때로는 의심의 구름이 일기도 하고 때로는 의심 가운데 빠져서 하나님의 손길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신의 힘으로 하나님의 일을 이루려고 하다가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죠. 하지만 하나님은 어떠하십니까? 계속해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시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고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십니다. 하늘의 수많은 별들을 보여주시고 언약식을 맺어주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실수로 어려움이 그 가정에 임했을 때 아브라함을 책망하지 않으시고 그 문제들을 풀어주시죠. 하갈을 다독이시고 이스마엘도 한 민족을 이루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다시 아브라함을 찾아오시죠. 아브라함과 사래의 이름을 바꿔 그들의 정체성을 새롭게 하시고 그들의 가정에 할례를 주심으로 구별되게 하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아브라함과 사라의 가정에 이삭이라는 아들을 약속하시죠. 그 가정이 다시금 웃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세 장의 내용입니다. 오늘은 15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을 가지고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15장에서 17장의 말씀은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연약한 아브라함과 신실한 하나님의 모습을 나타냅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가장 극적으로 나타내는 본문이 바로 15장의 언약식 본문입니다. 그리고 이 언약을 맺는 장면은 매우 중요한 신학적인 그리고 신앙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언약을 맺는 장면을 살펴보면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언약을 맺는 장면은 우리에게는 매우 낯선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맺으시기 위해 아브라함에게 3년 된 암소와 암염소와 숫양 그리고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짐승들의 중간을 쪼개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그 짐승을 반으로 나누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양쪽으로 쪼개어진 짐승에서 피가 철철 흐르겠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 양쪽으로 쪼개어진 짐승을 마주 대하여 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장면을 머릿속으로 한번 그려보십시오. 짐승을 쪼개어 마주 대하여 놓는 모습 말입니다. 짐승에 잘라진 한쪽은 오른쪽에 두고 짐승에 잘라진 다른 한쪽은 왼쪽에 둡니다. 그러면 그 사이에 공간이 생기겠죠. 그리고 그 공간으로 피가 흐르고 있을 것입니다. 아마 암염소와 암소와 숫양 이 덩치가 큰 세 마리를 쪼개어 두었으니 아마도 그 사이의 공간은 피 웅덩이가 되었을 것입니다. 이런 모습이 아브라함이 살던 시대의 언약식을 맺는 모습입니다. 이제 마지막 하나가 남았습니다. 언약을 맺는 당사자들이 그 쪼개어진 고기 사이 피가 흥건하게 고인 그 공간을 지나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언약을 맺는 당사자들이 그 사이를 지나가면 언약이 맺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오늘날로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쪼개어진 짐승과 피가 흥건한 그 장소는 계약서입니다. 그리고 언약의 당사자들이 그 사이를 지나가는 것은 서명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언약식의 의미는 이런 것입니다. 내가 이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피를 흘리며 죽은 쪼개어진 짐승과 같이 죽을 것입니다. 내가 이 언약을 지키지 않으면 피를 흘리며 죽은 쪼개어진 짐승과 같이 죽겠습니다.
이것이 아브라함 시대의 언약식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15장의 본문에는 그 당시 언약식과는 매우 다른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쪼갠 고기 사이를 하나님 한 분만 지나가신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쪼갠 고기 사이를 지나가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언약의 모든 책임이 하나님께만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어떤 책임도 지우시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렇게 이어지는 16장과 17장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연약함과 불신앙에도 책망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대신에 하나님은 그의 연약한 삶조차도 은혜로 품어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연약함을 알기에 그에게 어떤 책임도 지우지 않으셨던 것입니다. 오히려 아브라함의 두려움과 의심과 걱정을 아시고 그에 맞게 찾아오시고 설명해 주시고 인도해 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동일하게 우리를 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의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 그리고 의심도 아십니다. 때때로 기다리지 못해 불신앙으로 실수하는 우리의 모습도 하나님은 알고 계시죠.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보여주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이 하나님을 묵상하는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알고 계시기에 친히 먼저 우리의 삶을 품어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넓고 깊은 자비와 은혜를 묵상함으로 오늘 이 하루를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와 은혜가 풍성하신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연약함과 불신앙에도 여전히 우리를 향해 자비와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친히 언약의 책임자가 되셔서 아브라함의 삶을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을 보며 우리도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먼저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을 내어주셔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다시금 기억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선하신 손길 가운데 있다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 이 하루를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힘과 능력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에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은혜와 자비의 하나님을 깊이 묵상함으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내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